어떤걸 살까? LG TV vs 삼성 TV 추천 완벽 정리. LG전자 4K UHD LED TV 모델 75UT8300NNA에 대한 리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진정한 대형 TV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첫째로 화면 크기와 화질이 정말 뛰어납니다. 86인치의 대화면은 집에서 마치 영화관에 와 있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4K UHD 해상도가 적용되어 있어 선명하고 생생한 영상을 감상할 수 있죠. 많은 사용자가 자연 다큐멘터리나 영화를 볼 때 그 감동이 배가 된다고 극찬하더라고요. 둘째, 사운드 역시 이 제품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풍부하고 입체적인 사운드는 몰입감을 높여주고 특히 영화나 게임을 즐길 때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셋째, 스마트 TV 기능도 훌륭합니다. LG의 webOS 플랫폼 덕분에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편리하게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치 서비스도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전문가가 직접 방문하여 안전하고 꼼꼼하게 설치해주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종합적으로 볼 때 LG전자 4K UHD LED TV는 뛰어난 화질과 사운드, 그리고 스마트 기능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가성비도 괜찮아서 대형 TV를 고려하신다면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삼성전자 FHD LED TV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43인치의 크기로 화면 해상도가 FHD라 화질이 매우 선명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생생한 색감과 뛰어난 명암비 덕분에 영화나 드라마 시청 시 몰입감이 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USB 재생 기능을 통해 직접 촬영한 영상이나 음악을 큰 화면으로 감상할 수 있는 점도 호평받고 있습니다. 설치 서비스도 전문 기사님이 직접 방문하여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슬림하고 심플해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에너지 효율 1등급으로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가성비 좋은 선택이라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일상적인 TV 시청을 위한 좋은 선택지로 추천드립니다. 고화질이 생생한 화면과 편리한 기능들 덕분에 여러분의 시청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을 것입니다. LG전자 HD LED TV에 대한 리뷰를 종합해 보았습니다. 이 제품은 32인치 스탠드형 모델로 작은 방이나 아파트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TV의 가성비를 극찬하고 있네요. 리뷰어들은 설치가 간편하다고 이야기하며 방문 설치 서비스가 매우 친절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기존 TV를 수거해주는 서비스도 좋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화질에 대해서는 요즘의 고화질 TV와 비교하면 다소 낮지만 일반적인 방송 시청이나 유튜브 감상에는 충분하다는 반응이었습니다. 또한 스마트 TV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콘텐츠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LG전자의 신뢰성 덕분에 구매한 소비자들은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결론적으로 작은 공간에서 사용할 TV를 찾고 계신다면 이 LG전자 HD LED TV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